네모네모 네모네모 사인. 비트배트 헤드라인. 째깍 째깍 둥근 시계 우리 눈치 보고 각진 얼음 씹어대며 폰만 보는 너. 난 또 째리째리 얄미워 너 정말 왜 저럴까 진짜. 내가 알던 핑크빛 로맨스
에코월드 접속 완료. 플레이어의 데이터를 불러오는 중. 현재 우리 에코월드의 오염 레벨이 한계치에 도달했습니다. 주어진 퀘스트를 수행해 친환경 세계로 재건하세요. 시나리오 페이지로 이동합니다.
투성이자 이러다 나 죽어. 네모난 고모난 우린 비트배트 헤드라인. 네모네모 네모네모 사인. 비트배트 헤드라인. 네모네모 네모네모 사인. 비트배트 헤드라인. 아, 가만히 있어봐. 이건 뭔데? 잘자 일어났다 밥 먹었어. 텅 빈 저기 심술은 잔뜩 가득해. 문제 문제 잠금 화면같이 우리 사이 정말
스테이지 텐. 오염된 공기를 정화하라. 파키스탄 라호르를 모티브로 설계된 가상 시뮬레이션 월드에 입장합니다. 라호르는 교통과 산업이 발달한 도시지만 대기 오염으로 고통받고 있죠. 세 개의 퀘스트를 완료하여 라호르 월드를 되찾으세요.
네모난 고모난 우린 비트배트 헤드라인. 네모네모 네모네모 사인. 비트배트 헤드라인. 네모네모 네모네모 사인. 비트배트 헤드라인. 뒤죽박죽 선언한 내 맘 어떻게 해야 해요? 이랬다 저랬다 흔들려봐도 잠깐 끝내긴? 음, 싫은데? 달구지인데도 먼저 손 내밀래.
첫 번째 퀘스트를 시작합니다. 난이도 하, 드론 정찰 게임입니다. 라호르의 대기오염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선 정확한 상황 파악이 중요하죠. 드론을 조종해 오염이 심각한 지역을 최대한 많이 촬영해보세요.
내 맘도 너에게 자꾸 다 사랑이 뭐가 뭔지 A to Z 아직도 몰라. 그냥 너에게 빠져있고 싶어. 너를 향해 마냥 조르고 싶은 맘. 네가 좋아 난 cool. 일 초 내 생각은 전부 너로 가득. Baby I'm cool. 점점 뜨겁고 점점 못 말려. 점점 다가가 심장이 뛰어 cool. 어떻게 나도 이런 내 맘 먼저 고백할래.
아, 저기 씨 이 구역의 공단에서 검은 연기가 피어오르고 있습니다. 반대편 도로는 매캐한 연기들로 뒤덮여 있네요. 또 바로 옆 들판에서는 볏짚이 타고 있습니다.
나도 잘 몰라. 자꾸만 내 맘 너에게만 끌려. 너를 향해 반짝 빛나고 싶은 맘. 네가 좋아 난 cool. 일 초 내 생각은 전부 너로 가득. Baby I'm cool. 점점 뜨겁고 점점 못 말려. 점점 다가가 심장이 뛰어 cool. 어떻게 나도 이런 내 맘
위성 관측 결과 라호르의 하늘은 뿌옇게 흐려지고 있어요. 공장에서 배출된 연기와 차들에게서 나오는 매연, 그리고 들판에서 볏짚을 태울 때 발생한 미세 입자들이 하늘을 더욱 탁하게 만들고 있죠. 그 탓에 라호르의 사람들은 마스크 없이는 외출하기가 힘들 정도로 대기가 오염되었습니다.
Going down, going down, going down. I got you, you 그때의 날 또다시 만나. Flashback, oh, tick-tock it's time to run. Flashback, oh, alright. Going down, going down, going down.
감추고 싶었던 behind light the stable real life 찰나를 되감아 rewind 어둠 속에 널 깨워 frame 모두 바꿔봐 저 불빛으로 비춰봐 가까워진 angle 더 비밀스레 I feel like so danger 혼자만의 race yeah. 숨이 차올라 쓸쓸했던 맘 I wake up 가난가난 다독이던 눈빛 선명해
첫 번째 퀘스트 완료. 라호르의 문제를 정확하게 파악하신 것 같네요. 보상으로 돋보기 아이템을 획득합니다. 돋보기를 사용해 라호르의 도심을 깊숙이 들여다볼 수 있어요. 다음 퀘스트를 불러오는 중.
설렘 위를 걷던 날들 아주 잠시만 되돌리려 해. 끝없는 빛을 따라 나올 곳 엇갈림은 절대 없을 거야. Turn around, turn around 시간을 거슬러 날 던져.
This is that tone, that prism color. We set up, yeah. 흑백만 멋있다는 세상에 Shine brighter, yeah. 천개의 색깔을 외칠래. 큰 붙들고 oh, We paint this town, oh. 무적의 crayon 천재적한 네 맘도 흠뻑 적셔. 비밀스러운 어딘가 너는 별을 숨겼어. 장난스레 나를 당겨.
두 번째 퀘스트를 시작합니다. 난이도 중 식별 게임입니다. 돋보기를 활용해 대기 오염이 발생하는 원인을 찾아 제한 시간 내에 신속하게 제거하세요. 시간 내에 목표물을 전부 제거하지 못하면 퀘스트에 실패하게 되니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내 맘대로 Bring out the color. That's how we do. Got a feeling, yeah. 지우개는 필요 없어. 빈칸은 많아 많아. Yeah, yeah, 물감 섞어 뿌려보자. 춤추는 color. We paint this town, oh. 어설픈 drawing 삐뚤게 sound 그림자 맞춰 예뻐. 나는 더 달릴 거야 It's our time. 찬란한 색으로 물든 우리의 세상으로.
안아줘 뜨겁게. 시간은 너무 빨라. 파스텔처럼 번져온 너의 컬러.
공단의 굴뚝을 자세히 보니 벽돌을 만드는 공장에서 짙은 연기가 올라오고 있네요. 왼쪽의 도로에서는 좁은 차선으로 교통체증이 심각해 도로 위에 매연이 가득 퍼지고 있습니다. 아래쪽 들판에서는 농부들이 수확 후 남은 볏짚을 태우고 있네요. 모두 제거 대상입니다.
내 맘대로 까만 밤이 아름답게 물들고 기적은 우리 가까이 있잖아. 안아줘 뜨겁게. 시간은 너무 빨라. 파스텔처럼 번져온 너의 컬러. 새는 귀는 빨갛게 밤이 놀라게
나를 알아봐줘. 언젠가 만나러 갈 테니. 저 멀리 새벽별 그 빛을 따라 난 너에게 갈게.
방금 찾아낸 벽돌 공장과 차량, 들판의 불길은 모두 라호르 대기오염의 주요 원인이에요. 벽돌을 굽기 위해 타이어와 같은 값싼 폐기물을 태우고 있죠. 도로에서는 좁은 차선을 빠져나가지 못한 차들이 매연을 내뿜고 들판에서는 여전히 볏짚을 태우는 악습이 이어지고 있어요.
약속했으니 오래 지나도 변하지 않는 소중한 이야기를 믿어볼래. 다시 한번 이 먼 길 끝에 네가 서 있는 곳에 닿을 수 있게 해줄래. 전부 달라졌지만 모두 변해가지만 거기에 있어줄래. 내 맘에 숨쉬는 아이야. 난 아직도 너를 잊지 못해. 되돌아가 너 아닌 그 어떤 것도 싫대. 내 맘을 달래줄 오직 하나 끝은 너야 너야 너야. 내 맘은 여전히 아이야. 내 맘은 영원히 아이야.
두 번째 퀘스트 완료. 놀랍습니다. 신기록을 세우셨군요. 보상으로 청정 대기 정책 패키지를 획득합니다. 드디어 마지막 퀘스트로 이동할 수 있어요. 다음 퀘스트를 불러오는 중.
찾나봐. 네 맘이 다칠까봐 내가 다칠까봐. 아무 일도 없었던 듯이 다시 날 안아줘. 희미해져가는 이름 아름답던 내 찬란했던 내 그 시절을 깨워줘. 내 맘에 숨쉬는 아이야, 난 아직도 나를 잊지 못해. 되돌아가. 너 아닌 그 어떤 것도 싫대. 내 맘을 다 내줄 오직 하나 끝은 너야 너야 너야. 날 바라바라봐. 자꾸 보고 싶다고 말하면서 막상 만나면 눈을 안 봐. 왜 보고 싶다고 말은 하면서 막상 앞에서 나를 안 볼까 왜. 도대체 장미꽃을 줄래. 표정에 서 있는데 맘이 더
마지막 퀘스트를 시작합니다. 난이도 상 매칭 게임입니다. 라호르 전역의 대기를 정화해 원래의 모습으로 되돌리세요. 다행히 이전 퀘스트에서 청정 대기정책 패키지를 획득했습니다. 여기에는 복원에 필요한 핵심 정책이 담겨있죠. 정책을 하나씩 적용해 퀘스트를 완료하세요.
바라봐줘 honey. Look at me, look at me. 나를 바라봐, 나를 바라봐. Look at me, look at me. 눈을 바라봐, 눈을 바라봐. Look at me, look at me. 나를 바라봐, 나를 바라봐. Look at me, look at me. 날 바라바라봐. 궁금해서 그래. 좋아한다면 왜 그래? 부끄러운 거니 싫은 거니? 나 원해 말보다 eye contact. 이유는 대지 마. 짜증날 것만 같아 나. 한 번만 한 번 더 사랑스러운 눈빛으로 날 바라봐줘. 나도 좋았다. 장미꽃을 줄래. 표정에 서 있는데 맘이 더 보이는데 사뿐사뿐 네가 더 예뻐 보여. 오늘따라 멋져 보여. 날 바라바라봐.
엔 팔 구역 진입 완료. 공장에서 벽돌을 굽기 위해 타이어를 태우고 있어요. 어떤 조항을 적용하시겠습니까? 지그재그 벽돌 가마 전환 정책을 선택하셨습니다. 연기가 순환하며 열을 재활용하는 지그재그 연소 방식이 적용된 가마로 바뀌어 연기가 줄어들어요.
나를 바라봐, 나를 바라봐. Look at me, look at me. 날 바라바라봐. 너무 아깝잖아 너와 나의 시간이 자꾸 자꾸 흐르고 있잖아. 집에 가는 길에 잠이 들기 전에 후회하게 될 거야. Look at me, look at me, look at me.
Look at me, look at me. 날 바라바라. 뚜뚜루뚜 빠빠빠 뚜뚜루뚜 뚜뚜루뚜 빠빠빠 뚜뚜뚜뚜 뚜뚜루뚜 빠빠빠 뚜뚜루뚜. 만약 나의 마음을 말로만 전한다면 바람에 흩어질 것 같았어. 안녕이란 말 앞에 내 맘은 좀처럼 쉽지 않았어. 그래서
이제 이 다시 삼 구역으로 이동합니다. 좁은 차선 안에 차들이 정체되어 있어요. 도로 개선 정책 선택. 차선을 확장해 교통체증이 해소되고 매연이 줄어들고 있어요. 다음으로 볏짚을 태울 때 발생하는 연기를 처리할 방안이 필요합니다. 작물 소각 금지 조치 선택. 농부들이 대체 장비를 사용하며 연기가 더 이상 발생하지 않아요.
내일 올지 몰라도 나다운 나를 더 보여줄 수 있게 앞으로 잘 부탁해. 앞으로 잘 부탁해. 뭐래도 잘 부탁해. 나다운 나를 더 보여줄 수 있게 앞으로 잘 부탁해. 마음속에 그저긴 보잘것없는 낙서는 네가 봐주면 꿈이 돼. 구름 뒤 따라 걸어 네 모습이 혼자 외롭지 않게 해줘서 우예.
퀘스트 완료! 패키지의 정책들로 오염된 구역을 모두 정화했습니다. 진행 기록을 데이터로 저장하는 중. 데이터가 반영되어 라호르 월드의 대기가 회복되었어요. 스테이지의 결과가 에코월드 시스템에 적용됩니다.
내일이 나에게 소중한 오늘이 될 수 있게 어떤 내일 올지 몰라도 나다운 나를 더 보여줄 수 있게 앞으로 잘 부탁해. 앞으로 잘 부탁해. 뭐래도 잘 부탁해. 나다운 나를 더 보여줄 수 있게 앞으로 잘 부탁해. 슬플 때라면 마주보고서 서로를
띠따띠라띠따뚜뚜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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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따띠라띠따뚜뚜따
저 멀리 네가 보여 내 맘은 비상사태. So hurry 얼른 열어 나의 맘속에 캐비넷. 어떻게 틱탁 시끄러운
스테이지 클리어. 에코월드의 오염 레벨이 일 포인트 감소합니다. 플레이어의 데이터 저장 중. 다음 스테이지는 일주일 후 활성화됩니다. 안내창을 닫고 게임을 종료해주세요.
못 본 척해 my heart. Oh, oh my god, 또 나를 보고 있잖아. 제일 쿨한 모드 quick quick. 어, 어떤 나 너랑 어울리잖아. 너는 어떤 날 좋아할까. 유치한 건 꿈, 옷장 속에 푹 구겨 넣으면 날 좋아할게. 고민 고민 휴 틱탁 티리쿵 시끄러워.
CUB CUB 교육방송 CUB 오늘도 내일도 우리 모두 함께해요. CUB CUB 재미있는 CUB 점심도 저녁도 우리 모두 함께해요. 라디오부, 아나운서부, 영상부가 만드는 방송. 어두컴컴 끝이 없는 긴 터널도 우리와 함께라면 언제나 즐거워.